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츠츠지. 안녕. 이 이야기는 내가 초등학교 2학년일 때의 일이다. 나는 시골에 살았는데 학교엔 한 학년에 한 반밖에 없을 정도로 아이들 수가 적은 곳이었다. 그 중에서도 나는 이웃인 유리랑 친하게 지냈다. 츠츠지, 지우개 갖고 왔어? 응, 새 거 샀어. 진짜? 짠, 케이크 모양 지우개. 와, 귀엽다. 그때는 귀여운 지우개를 모으는 게 유행이어서 새로운 게 나오면 서로 보여주고 교환하곤 했다. 나도 새 거 샀어. 보여주라. 와, 아이스크림 모양이다. 츠츠지, 아카네도 케이크 모양 지우개 보고 싶대. 그래. 잠깐만. 어? 이상하네. 필통 안에 넣어놨었는데. 왜? 지우개 없어졌어? 응. 야, 혹시 말이야. 또 아자미가 훔친 거 아니야? 저 애는 아자미. 나랑 같은 반이고 같은 동네에 산다. 이 애한텐 안 좋은 소문이 있는데 바로 도벽이 있다는 소문이다. 아자미가 내 연필을 훔쳐갔다. 훔치는 걸 내가 봤다 등 증언도 아주 많다. 실제로 우리 2학년 교실에서 자주 물건이 없어졌다. 내가 돌려달라고 말할까? 너희들은 말 못하지? 근데 아자미가 가져간 게 아니면 어떡해? 맞아. 그럼 아자미가 불쌍하잖아. 아, 애들이 뭘 모르네. 그럼 내가 물어보고 올게. 아카네, 잠시만! 아자미, 왜 그래? 필통 좀 보여줘. 뭐? 왜? 싫어! 잠깐만 좀 볼게. 싫다니까. 하지 마! 나? 네, 이럴 줄 알았어. 네가 훔친 거 맞네. 아니야, 이건 내 거야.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은 제가 하는 거겠지. 둘 다 그만해.
너희들 왜 싸워?
그 후, 죄송해요. 저희 애 때문에.
그 지우개는 아자미께 맞나요?
아니요, 사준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어제 집에 가다가 주웠다고 했잖아. 난 절대 안 훔쳤어. 결국 아자미는 어머니께서 새 걸 사주기로 했지만 아자미는 절대 자기가 훔친 게 아니라고 주장했다. 이날 이후로는 학교에 지우개를 들고 가지 않았고 화장실 가자. 응? 중요한 물건은 몸에 지니고 다니게 됐다.
하지만 아자미가 물건을 훔친다는 소문은 끊이지 않았고 그럴 때마다 아자미는 모른 척했다. 물론 다들 의심하긴 했지만 부모님끼리도 다 아는 작은 시골 마을이라 아자미만 빼고 놀 수는 없었다. 내가 훔친 거 아니라고! 무엇보다 본인이 계속 안 했다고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할 수도 없었다. 아, 어떡하지? 그러게. 어? 저 차 타치바나 오빠네 차다. 놀러 왔나? 그 옆 동네에 산다는 사촌? 응. 오빠!
와, 츠츠지, 안녕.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당근이지. 안녕하세요. 이 사람은 나보다 2살 많은 타치바나 오빠. 전형적인 골목대장 스타일로 공부 빼곤 다 잘한다. 아, 츠츠지, 오빠한테도 아자미 얘기해봐. 그럴까?
아자미? 아자미라면 그 보라색 머리에 안경 쓰네? 걔가 뭐 어쨌는데?
아, 그게...
아, 그랬구나. 범인은 당연히 아자미네. 우연도 한두 번이지.
역시 그런가? 어떡하면 좋을까요?
아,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 범인인지 아닌지 확인할 방법.
진짜? 그래서 일주일 뒤. 안녕. 안녕. 어? 그건 뭐야? 아, 이거? 사촌 오빠가 갖고 놀던 장난감인데 학교 끝나고 유리 동생한테 주기로 해서. 아, 그래? 무슨 장난감? 엄청 많아. 과자도 좀 있고 내가 쓰던 것들도 같이 넣어놨거든. 우와, 유리 동생이 좋아하겠다. 응.
다음은 체육 시간이니까 다들 늦지 않게 나오렴.
츠츠지, 가자. 응. 야, 남자들 빨리 나가. 아, 뭐래? 이건 좀 그렇다. 할 수 없잖아. 잠깐만 지켜보자. 헤헤. 아, 이건 종이 가방 소리다. 과자 한 개 정도는 먹어도 되겠지? 자, 뭐가 들어있을...
<laughs> 아자미, 쟤가 진짜 범인 맞네. 저건 누가 봐도 엄청 놀라겠지. 상자 속에 들어있던 건 멋있지? 아! 사촌 오빠한테 빌려온 움직이는 곤충 모형이었다. 깜짝 놀랐잖아. 자세히 보면 장난감인 게 티가 나지만 얼핏 보면 진짜처럼 보일 정도로 리얼하게 생겼다. 모형이라는 걸 알아도 소름 돋아.
상자를 열어보면 놀라겠지? 그럼 걔가 범인이야.
그 후
자, 얘들아. 오늘은 운동회 연습을 할 거야.
네!
우선 준비 운동부터 하자. 다들 제자리에 서서.
아자미는 충격이 컸는지 얼굴이 계속 새파랬고 우리 쪽을 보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나서부터는 이거 봐라! 엄마가 새 스티커 사줬다! 아, 귀여워! 반 애들이 아무리 좋은 걸 갖고 있어도 사라지는 일이 없었다. 아자미는 우리가 불편한지 피해 다녔지만 안녕. 아, 안녕 아자미. 이제 3학년이네. 우리도 먼저 말을 안 걸었더니 3학년이 되고 나선 다시 예전처럼 말을 걸어왔다. 하지만 대박! 응? <laughs> 지네 발견! 더러워! 야, 이쪽으로 오지 마! 아자미!
괜찮아. 지네는 숲속으로 돌아갔어.
아무래도 그때 일이 트라우마가 됐는지 아자미는 곤충을 아주 싫어하게 되었다.
에? 지네 멋있지 않아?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虫のおもちゃは大人が見ても本物かと見間違うほどですから、小学生くらいの子供が見たら本物だと思ってしまいますよね。まして、それが大量に入っているともなれば、叫ぶほどトラウマにもなってしまうでしょう。そもそも他人のものを盗もうとしなければ怖い思いをすることもなかったんですがね。荒療治だったかもしれませんが、盗み癖が身についてしまう前で良かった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盗みダメ絶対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